네. 네. 나 이거 진짜 내가 제일 헷갈리거든요, 여기가.
그 파트가 어떤 씬인지 일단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이거요? 이거는 제가 이 남자 주인공의 마음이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실제로?
네. 나는 그걸 계속 말하려고 하는데 얘는 계속 안 믿어가지고 얘가 미쳤나 자꾸 이러는 거예요. 일단은 이 주인공들이 17살이거든요? 그래서 걸걸하시면 안 돼요. 그 목소리가. <laughs> 그래서 뭔가 좀 목소리잖아요. <laughs> 타이밍을 알아, 얘가.
ASMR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약간 그냥 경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아,
경계가 딱 맞는 것 같아요. 캐릭터가. 오!
상황에 몰입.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갈게요.
네.
듣기 잘 봤어?
그럭저럭
너 아까 4번으로 다 찍었지?
컨닝했구나.
아, 다시. 아, 빨리 외워봐.
맞아. 이거 외워야 돼요.
그니까.
오히려 카메라를 보고 이 사람이라 생각하고 대사를 해보실래요?
응. 이거 뭐 그거 같아.
뭐요?
이거 배우 카메라 테스트.
카메라 테스트? 아,
아, 진짜 네가 무슨 생각하는지 다 들린다니까?
뭔가 톤 괜찮은데요?
그래요?
네.
좋아요.
음.
이거는 내일 이 씬이랑 그다음에 아, 담임 선생님 역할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청아야, 요새 뭐 어려운 점은 없어? <laughs> 자연스레니까.
사투리가. 청아야, 요새 뭐 어려운 점은 없어. <laughs> 왜 이러는? 나 진짜 너무 현실이다. 이거 너무, 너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해보니까 제가 발음이 진짜 안 좋긴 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응. 맞다 어떻게 바로 해요?
근데 <laughs> 지금 이제 내일 당장 촬영이니까.
상처예요.
그거는요?
응?
그 버스킹.
버스킹? 아, 버스킹은
찍는 거. 대사는 거의 없네? 맞다, 맞죠?
없어요, 없어요. 완전 다. 이거 쳐요.
아,
오늘 맞췄는데 <laughs> 이렇게 이거를 신촌에서 해요.
아,
신촌에서 하기로 했어요. 네.
신청도 됐어요? 연습 다 했어요, 이제.
어떤가요?
네.
네.
아니, 왜요?
왜요?
도움이 됐어요?
부족한 것 같아요? 아, 완전 도움됐어요.
아니요, 진짜. 아, 그래요?
네, 완전요.
뭐.
저는 그 담임 선생님 그 사투리 연기에 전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저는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연기할 때 그게 생각나면 어떡해요? 이번에 촬영 감독님이 진짜 유명하신 분이래요.
아, 그래요?
네, 되게 찍으면 잘 나올 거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긴장되는데? 갑자기? <laughs> 긴장되는데?
내일 각오 한마디.
내일 각오 한마디요? 배우로서.
<laughs> 또 갑자기.
<laughs> 왜요? 왜요? 가수 이채연도 되게 멋있지만 배우 이채연으로서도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오겠습니다. 잘하고 오겠습니다. 네, 그럴 거예요.
오케이.
아, 아침부터 왜 이래 귀찮게.
이 미안한데 딱 한 번만.
네.
느낌은 지금 온 것 같아요.
네.
느낌은.
저 유튜브 하는데 혹시 나와도 돼요? 언니 유튜브 이름 뭐예요? 캐릭캐릭 채연. 캐릭캐릭 채연이. 채연이 YG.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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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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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혼자서도 잘 놀아요. 아니, 걔가 나 마음에 든대잖아, 진짜. 완전 나 어이없어. 완전 어이 털려.
야, 김지석. 어? 너 그 와우 있잖아.
컷이요.
그 김지석 대사 타이밍 조금만 더 빨리 갈게요.
다른 대화 자기들끼리 하다가
못돼가지고. 못돼가지고.
레디, 액션.
쌤, 혹시 다른 과목 쌤들이 저희 반 수업하실 때요.
응.
학생들을 보고 설명해달라고 해주시면 안 될까요?
왜?
지석이는 입 모양이 안 보이면 이해하기 어려워해서요.
왜 이렇게 소심했나? 전학생이라고 챙겨주는 거야?
컷이요.
A에 연결돼 있죠?
네.
지금 나올 거예요.
확대 어떻게 해요?
이게 줌 있어.
아, 밑에? 아.
컷입니다.
나는 여기 드라마 쪽에서 비하인드가 있을 줄 알았는데 비하인드 캠이 하나도 없네요.
아, 비하인드. 메이킹이 따로 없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찍고는 있어요. 일단.
인터뷰 하셨나요, 인터뷰?
인터뷰는 아직 안 했어요.
인터뷰도 해주세요, 그럼. 감독님 인터뷰.
<laughs> 좋아요.
아, 이 드라마를 위해서 메이킹 해주세요. <laughs> 감독 인터뷰.
<laughs> 아니, 감독님 좀 찍어주세요.
인터뷰 준비하셔야 돼요.
<laughs> 우리마! 언제 왔어? 나 지금 돌아있단 말이야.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3시 56분이야.
메이킹.
저희 조감독님이십니다.
12시간째 촬영 중이신데 어떠신가요?
전혀 지치지 않아요. 집에 가서 뻗어요.
한 테이크 오케이, 바로바로.
제 옆에 챗 GPT가 있는데요. <laughs> 하는 말마다 다 영혼이 없어요. 아까 누나한테 한 말 해줘. 누나 앞머리 내리고 한 말. 그러니까 깠을 때는 어떠냐고.
아, 예뻤다.
내릴 때는.
청순하다.
<laughs> 누가 얘한테 입력시켜놨니? 아, 찍었어요?
어, 지금 찍었어.
사이 좋다.
액션.
볼까요?
이거 휘적휘적 살 좀만 더 써주면 되겠다.
이게 진짜 조그만 밖에 나가.
반대로 가야 돼.
네.
반대로.
정신이 없어.
오케이.
뒤돌아서. 너무
볼래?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소개 어떤 역을 맡았는지.
저는 이번에 민성 역할을 맡은 23살 장현우라고 합니다.
지석이라는 친구입니다.
아.
지석. 김지석이라는 친구고요.
그 부딪히는 역할.
러브라인이에요. 러브라인. 응.
부딪히는 역할 맞죠?
저희 담임 선생님이시고요.
아,
여기는 영준인데 너도 17살로 나오지?
안녕하세요. 17살 영준입니다.
아, 그러네. 네. 실제로는 00년생.
아, 그래? 아, 동갑. 아, 동갑이 아니구나. 알겠어요, 알겠어요.
누나예요. 아, 저는 7살에 학교에 들어가가지고 너무 명백히, 너무 확실하게, 너무나도 4개월이면은 확실하게 누나다. 그리고 첫 연습 때부터 이미 땅땅땅 했기 때문에 모를 수가 없어요.
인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동갑인 줄 알았는데
너 조용히 해. 너 보조개 집어넣어.
보조개 끼워볼래?
저 누나가 저 여자 꼬실 때 자꾸 이 보조개 flirting을 하라고. 이건 제가 원래 쓰는 게 아니고요.
아, 이거 자를 거야 어차피 앞에. 표정도 알려줬잖아 누나가.
나도 좋아해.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번에 청하 지석이랑 혜선 만나는 대기실 앞상황 준비할게요. 56B예요.
아, 이번에 연기 하나 보다. 재밌겠다.
레디 액션!
어때요 오늘?
네?
어때요?
오늘요?
연기 호흡이 좀 맞나요?
안 맞는데요? 아직 더 회차가 더 많이 남아가지고 그리고 학교에서 씬이 진짜 많거든요.
아, 그게 재밌겠다.
네, 그때가 또 메인이어가지고 그때 포스터를 또 찍어요.
아.
컷이야. 아, 다음 씬.
우리 샵, 우리 샵이랑 청아. 예! 우리 샵, 우리 샵.
멋있었어요.
어?
멋있었어요.
저는 그냥
연예인 같았어요.
별 연기 안 했는데.
저희는 이제 철수할게요.
좋아요. 아, 너무 고생하셔서 추운데 고생하셨어요. 이것도 편집 어떻게 해요?
이거요? 이거 4월달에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진짜 파이팅 하셔야 돼요. 네, 어떡해. 근데 내년 4월까지 천천히 부탁드릴게요.
컷.
행복한 표정 밝게 1초만 하나 둘.
왜 이렇게 의식해?
일단 누나 카메라잖아. 어떻게 쓰일지 몰라서.
그치. 아니. 진짜 인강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답 노트인데 제가 하나도 못 알아듣겠고요. 이거 보니까 제가 왜 그렇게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했는지 알 것 같아요. 6, 7, 8 A, B, C, D 상관없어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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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하고 O, P 해 훅 따라올라. 장난? 죄송해요. 뭐야?
이거 찍어, 이거 찍어야 돼. 이런 걸 찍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A, B, B, A, Dancing Queen. 내가 추는 춤을 따라줘. Let's get the party started. Let's dance.
You can dance.
네. 어? 마컷이. 지금 오셨어요? 진짜 마컷이네. 피디님.
네.
솔직하게 말하세요. 전날에 술 드셨죠?
아니, 어제 일했어요. 일이 너무 끝났어. 캐캐체.
진짜요?
네.
뭔가 찹 뭐 이런 거나 뭔가 그 팝송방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찹 뭐 이런 거 하나 하자. 뭐 그런 거 하자. 이거 하자.
네.
1, 2, 3, 4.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탑. Yes. Yes. 귀엽다 쟤. 기분이 안 좋을 때. 빨리 해. 6, 7, 8.
이제 다 끝인가요?
완전 끝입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후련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겁나 부리네.
10장 총 30만 원입니다.
끼쟁인데?
자, you peace.
Yes. You please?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안 합니다.
그거 잘.
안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 왜 다 마중해? 아니 다 배웅해? 안녕히 계세요.
갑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카메라 받아.